게 이, 삼 일도 못 간다고 하시거든요.
예.
그리고 본인이 정리했는데 본인이 못 찾으시 그러시면 정리를 하신 게 아니고 청소를 하신 겁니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
예. 예. 아, 아, 아,
그러니까 압축팩 사시고 상자 사시고 바구니 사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 매번 똑같아요.
음,
달라지지 않아요. 정리를 하면서 인생을 반드시 바꿀 수 있다라고 단언하거든요.
어, 어. 안녕하십니까. 셀코TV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공간과 삶을 더욱 탐나게 만들어드릴 탐나는 일상입니다. 에, 계절이 바뀔 때, 이때 이제 환, 환절기라고 그러는데, 에, 주부님들이 특히 많이 하시는 말이, 아이고 이번에 정말 집 정리 좀 한번 깔끔하게 해봐야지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에, 공간 정리 컨설턴트 정희숙 대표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경험에 의해서 그 대표님이 정리하고 이런 얘기를 체계적으로 오늘 우리한테 들려주실 거죠?
네. 아, 네. 아이, 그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어, 먼저 정리에 대해서, 이 정리란 뭐다?
글쎄요, 저는 정리란 선택이다 이렇게 네.
예,
이야기하고 싶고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참 많은데 저는 정리를 하면서 인생을 반드시 바꿀 수 있다라고 단언하거든요.
예. 어, 어. 그러면, 어, 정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부터 한번 이렇게 버려보도록 <laughs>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전 아나운서님은 정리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정리한다 하면 대부분 하시죠, 집에서?
정, 거의 안 하는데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제 책상 정리, 예?
<laughs> 안 하시. 네.
그러니까 깔끔하게 해놓는 것.
네.
그리고 필요한 거 내가 금방 찾을 수 있게, 어, 이렇게 순서 있게 해놓는 거.
네.
뭐 요 정도예요.
아, 어, 그럼 잘 하시는데요.
예. 예.
유지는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되죠.
<laughs> 그러면 저는 꼭 이야기하는 게 이, 삼 일도 못 간다고 하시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본인이 정리했는데 본인이 못 찾으신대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버렸는데도 정리 안 된다 그래요.
예.
보통 보면 그러시면 정리를 하신 게 아니고 청소를 하신 겁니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
아, 아, 아.
왜냐하면 아, 요즘에 뭐 이제 이모님들도 많이 쓰시잖아요, 보통.
예, 예.
그런데 희한하게 왜 그분들을 매일 쓰고 주 몇 회씩 오는데 집이 안 달라지냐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분들은 물건의 위치를 책상 위에서 아래로, 예, 뭐 화장대 위에서 옆으로 치운 거지 정리를 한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내가 보이는 데를 깔끔하게 해놓은 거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 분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자, 첫 번째, 정리는 청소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 본인은 청소라고 생각을 안 했다고 하는데 해놓은 행동을 보면 청소예요.
네. 음, 음, 음.
상자를 넣어서 담아 놓는다거나, 그리고 오히려, 어, 청소가 필요한 집도 의뢰 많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정리는 버리기다.
네. 음.
버리는 일이다.
아, 참 안 돼. 안 버려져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안 버려지기도 하는데 버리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버리고 나서도 정리는 안 됩니다. 왜냐면 물건이 발이 달려서 자기네들끼리 모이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냥 버리면 그 공간만 비는 것 뿐이에요.
음.
그러면 각자의 물건들이 용도와 기능과 색상과 소재와 빈도에 맞춰서 뭔가 자기 자리에 가야 되는데 그냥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또 마찬가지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정리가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정리는 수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왜 정리 수납 전문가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저도 처음에 정리 수납 전문가라고 소개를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십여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잘 넣는 거, 많이 넣는 거, 부피를 확 줄이는 거는 배우시지 않으셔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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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옛날부터 아마 부모님 세대부터 잘 그것을 답습해 온 것 같아요.
음. 음.
잘 보재기로 싸거나 쟁이거나 끼워 넣거나, 특히 냉장고 같은 게 그렇거든요.
음. 네.
그 냉장고에 이제 물건을 제가 딱 꺼내 보면 그 거실 삼십 평을 꽉 찰 정도예요.
음. 네.
빼고 보면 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물건을 이분이 집어넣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결론은 사람들은 정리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많은 걸 넣는 기술을 배워야지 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아, 네.
그러니까 정리는 수납이 아니라 잘 쓸 수 있게, 잘 보일 수 있게, 잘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일이다라는 개념을 좀 가지셔야 되는데, 그냥 뭐 청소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니까 이, 삼 일도 못 가고 그냥 버리면 되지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잘 넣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압축팩 사시고 상자 사시고 바구니 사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하시면 매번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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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라지지 않아요.
아, 저도 얼마 전에 이사하는데 정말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는 것들이 엄청 나왔어요.
맞아요.
근데 막상 또 그걸 못 버려.
예. 못 버리죠. 네.
그래서 저쪽에다가 뭐 틀 같은 거 짜가지고요. 거기다 막 끼워 넣고 막 이랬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니까 그게 정리가 된 게 아니었어요.
아니죠. 그냥 넣는 거고요.
예.
그건 이제 이삿짐 업체에서 해주는 정도의 정리고요.
예.
왜 못 버리는지 혹시 아실까요? 왜 못 버리실까요?
그게 언제 또 쓸 것 같고 추억이 있는 물건이고 뭐 그 뭐 기타 등등으로 못 버려요.
<laughs>
하여간.
네, 불안해서입니다. 예, 왜냐하면 정리가 안 됐다는 것은 내가 무엇을 정확히 몇 개의 물건을 가지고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불안해서. 음. 음, 음, 음,
불안하죠. 버리면 또 사야 될 일이 생길 것 같고, 버리면 필요할 것 같고, 버리면 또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또 사면 또 아깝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미뤄두는 거예요. 이렇게 방치해두고 나중에 해야지라고 지금 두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물건이 아마 나중에 이사 갈 때 그대로 다시 가져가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안 쓰, 쓰지도 않은 채로.
그래서 네. 그래서 평수가 계속 커져야 된다는 개념을 갖게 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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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가 예전에는 공간을 채워야 된다라는 생각이 지배했다면, 그래도 요즘에는 공간은 비워두어야겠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이, 이런 생각에 전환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미니멀 라이프 많이 들으셨어요.
예, 미니멀 라이프.
그쵸. 예, 요즘에 이제 미니멀 라이프를 되게 좋아하시고, 네.
어. 그걸 어떻게 버리냐 이거죠, 근데. 예.
그러니까 약간 일본식 정리정돈이 먼저 이제 인기를 끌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곤도마리에라는 그분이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넷플릭스에서도 아마 방송이 많이 되었어요.
음, 음, 예, 예,
그분이 버리라는 그 기준은 물건을 가슴에 대보고 설레지 않으면 버리래요.
음, 예,
근데 이제 그런 어, 표현이 뭐, 뭐 꼭 설렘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나라 정서랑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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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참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저도 처음에 경험이 없을 때는 아, 가난해서 그런가?
어,
아, 여유가 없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뭐 삼백억의 매출을 일으키는 회장님 집도 갔었고 아마 이름만 대면 알만한 뭐 일타 강사님의 집도 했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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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연예인분들 집을 또 많이 해주셨는데, 뭐 일일이 뭐 열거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아요.
네. 네, 예. 그럼 네. 근데 비슷합니다.
예.
못 버리는 건 비슷해요.
음,
보자기 한 장도 한 삼사십 장이 있는데 어, 이거 보자기 다 버릴까요? 라고 하면 어, 어, 잠깐만요.
음, 아,
예, 뭐 일회용 나무젓가락도 싹 버릴까요?
음,
그러면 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그냥 무선은 못 버리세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아, 이거는 돈이 많고 적음, 성별 이런 거 상관없구나.
음, 아, 음, 음.
직업에도 상관이 없구나. 그냥 못 버리고 잘 버리는 걸 힘들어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한국 사람들의 약간 성향 그게 있어요.
우리가 집착이 좀 강해서 그런가?
어, 이제 저도 어머니한테 많이 들었어요. 버리면 죄받아, 음식 버리면 <laughs> 죄받아, 너무 쓸고 닦으면 복 나가.
예, 예,
그리고 우리는 왜 덤의 문화가 있잖아요.
예, 예, 예,
하나만 주면 정 없어. 넉넉히 주세요. 막 이런, 그러니까 양이 많은 것이 그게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인색하게 하나만 이런 거는 되게 좀 인색하다고 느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못 버리는 이유가, 아휴, 이거 우리 애가 어렸을 때 쓰던 건데, 우리 남편이 뭐 했던 건데, 이거 우리 아이 초등학교 때 그렸던 건데, 상장인데, 메달인데, 트로피인데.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아, 이거 다 버려야 되나라고 물어보는데 아니에요.
에,
상장, 사진은 당연히 남기셔야 돼요. 그래도 정리는 필요해요.
어, 예, 어,
사진 틀은 좀 빼고. 왜냐면 결혼한 지 한 이십 년 됐는데 사진 아마 걸어두신 분 거의 없으시거든요.
예, 예,
그럼 사진 틀은 빼고 사진을 찍어서 부피를 줄이는 거.
음,
그리고 예전 사진도 보면 왜 똑같은 사진인데 여러 장 찍은 것도 있고 좀 작품성이 너무 떨어진 사진도 있고 흔들린 사진들도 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조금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냥 앨범에 계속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 집에 가면 보면 본인들의 물건 플러스 자녀들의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녀들이 그리고 출가를 하면서 안 찾아갑니다.
네.
네, 본인들의 결혼 사진도 걸 데 없다고 크다고 부모님 집 갖다 두는 경우 되게 많고, 그러면서 오히려 부모님 집을 정리를 의뢰를 아드님이 저한테 해요.
맞아, 맞아. 예, 예. 어,
그러면서 어, 싹 버려주세요. <laughs> 많이 버려주세요 라고 하세요.
어,
그래서 막상 어머님이 야, 네 물건 좀 찾아가라 전화하면 나중에 그냥 두세요 이러세요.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사실 부모님 집에 정리가 안 되는 원인도 자녀들의 물건이 있어서도 같이 포함이 많이 돼요.
어. 이렇게 과감해야 돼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살았는데 한 번도 손이 가지 않은 거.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설레야 된다. 이거는 좀 너무한 거고, 한 일, 이 년 내가 건들지 않은 건 그건 쓸모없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거는 버려야 되는데, 그게 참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버리는 것을 먼저 집중해서 정리를 시작하면 아마 진도가 나가지 않을 거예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나는 잘 못 버리니까 지금 사실 버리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이 결단을 내리시지 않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왜냐면 사람들이 오십 평 살다가 이십오 평에 가면 어쩔 수 없이 강제로 버려야 돼요.
음,
그러고 나면 무슨 부작용이 생기냐면 나중에 또 큰 평수로 가면 또 채워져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버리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음,
예, 버리는 거는 내가 정리하는 과정 중에 하나 들어가는 거지, 먼저 사람들은 정리해야지 버려야지 이래요.
음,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신대요. 정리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아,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는데. 그러니까 어머님들 집도 많이 하는데요.
음,
가서 보면 아우, 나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하나도 버리지 말고 정리하래요.
음,
근데 정리를 시작하고 종류별로 모으고 밀폐용기 백 개를 제가 줄을 세워본 적도 있거든요.
음, 음, 어,
거실에다. 일부러 제가 세워놨어요. 일부러 어머니 보시라고 그 크리스탈 잔도 쫙 세워놨어요. 그러면 어머님 깜짝 놀라세요.
예,
그러면 그때는 아우, 좀 버리긴 해야 되겠다 소리가 나오세요.
음.
그러니까 그게 정리의 단계인데 보통 많은 분들은 그 단계를 좀 걸치지 않고 버리는 것으로 먼저 접, 접근을 하세요.
야, 그게 이게 그릇하고 잔 이런 거 정말 안 버려져요.
네, 맞습니다.
지금 크리스탈 잔 말씀하시니까 그것도 옛날엔 귀했거든.
맞습니다. 네, 그런 생각 때문에. 네, 그,
예, 그거 저 남편 눈치 봐가면서 <laughs> 산 주방용품을 어떻게 버려 뭐 이렇게 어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랬었는데 그렇지 안 쓰죠.
네. 근데 지금은 거의 안 쓰세요. 무거워서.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버리는 건 수납하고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쵸. 버리고 나서 수납이 돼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정리한다 그러면 다 넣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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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공간에 비해서 물건이 많으면 소용이 없어요.
예,
다시 되돌아갑니다.
예. 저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 그러니까 정리할 때 먼저 생각하는 것은 정리는 청소가 아니다.
네네. 아, 그럼요.
예.
예, 청소가 아니고 대상이 다른데요.
예.
정리할 때 먼저 생각할 것은 공간에 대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공간이다.
내가 어떤 공간이 필요할까?
음.
그래서 정리를 해야지라면, 아, 나는 서재 공간이 필요하구나. 나는 운동방이 필요하구나. 운동 공간이 필요하구나.
음.
또 아내분이 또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아내의 공간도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럼 정리하기 전에, 아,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공간은 뭘까라는 고민을 먼저 하시고, 아, 그러면 어떻게?
예. 음.
공간이 결정이 되면 물건들이 그쪽으로 몰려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개인 물건, 공동 물건, 내 물건, 아내 물건. 그러면 개인 서재면 내 책, 내 물건, 뭐 내 문서는 다 이쪽으로 모이거든요. 저희가 그렇게 정리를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빈 책장에 애 책장에 내 책 갖다 꽂아놔요.
음.
그러니까 애 공부방에 가보면 부동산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맞아.
네. 아, 아버님 뭐 옛날 이십 년 된 영어 사전도 아직 가지고 계시고 부모님의 성경책도 가 있고 막 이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의 그 공간의 개념 자체가 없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청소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런 거 없이 그렇게 하시는 거고, 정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고민을 하죠.
예. 예.
어, 내 물건 둘 데 없는데, 내 옷 걸 데 없는데, 어, 내 물건 다 어디다 두지라는 고민.
예.
그러니까 고민 자체가 먼저 틀려집니다.
아유, 지금 정리가 꼭 필요한 이유, 정의?
아, 네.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정리 안 하면 아마 아시듯이 또 사야 돼요.
음.
못 찾아서.
음.
예, 그러니까 시간이 돈인 거 뭐 너무도 잘 아실 거예요.
네.
그런데 또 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당연히 공간을 채워야 되니까 공간을 또 낭비해야 되겠죠.
음.
그럼 뭐 시간 낭비, 돈 낭비, 공간 낭비하는데 정리가 안 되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아내분이실 거예요. 결혼을 안 하셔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요. 주부들은 정리 안 된 집을 보고 행복한 사람 단 한 명도 없거든요.
음.
그러면서 남편하고 이제 약간 왜 당신은 내가 정리를 해줬는데 허물 벗고 나가요 하면서 부부 싸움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나중에 대물림 됩니다.
아, 대물림이 된다.
네.
아.
왜냐면 환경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답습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현장학습을 매일 시키는 거예요.
음.
아, 신발장 바닥은 이렇게 해놓는 거란다. 식탁 위에는 늘 이렇게 어질러 놓는 거란다.
음.
책상은 늘, 그러니까 엄마의 정리 방식과 정리 그 형태가 아이에게 그대로 답습이 돼요.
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어, 정리를 되게 어렵게 생각하고 힘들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학교 가거나 유치원 가면 정리를 합니다.
음.
집에 오면 안 해요. 왜냐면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음.
근데 그 시스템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물건의 제자리인 거예요.
음.
아이가 학교 갔다 오면 가방 놓는 자리, 신발 놓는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신발을 넣으려고 신발장 열면 엄마 아빠 신발이 꽉 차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 신발장은 늘 바닥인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습관화가 되니까 집에 오면 그냥 가방 던져놓고 나가고, 남편분도 뭔가를 걸고 싶은데 걸 공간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이 되죠.
지금 이렇게 정리 안 해놓고 막 살면 이게 대물림 된다. 이게 확 와닿는데 예, 오늘 대한민국 대표 공간정리 컨설턴트 정희숙 대표 모시고 우리가 정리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점 집중적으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계속.